소외되지 않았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그 일을 하면은 정말 모두가 서로를 위하고, 처음은 어떻게 시작했냐면 봉사활동을 갔어요. 혜화동의 마로니에 공원에서 농부시장이 열릴 때 봉사활동을 갔는데 저는 크게 한 일이 없었거든요. 가서 전시한 거 손님들한테 설명드리고 그 옆을 계속 서성거리고 <laughs> 지나다니고 이 정도 일을 했는데 제가 그 자원활동 앞치마를 입고 있었거든요. 앞치마 입었다는 그 하나만으로, 그냥 여기를 도와주러 왔다는 그 마음만으로 거기 계신 동부님들이 다 격려도 한마디씩 해주시고 지나가다 손에 이것도 먹어보라고 쥐어주시고 계속 되게 대가 없는 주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대가 없는 그런 베풀고 싶은 마음들을 거기서 되게 많이 느꼈어요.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거기서 같이 살아가고 있구나. 그리고 그날 하늘도 너무 예뻤고 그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되게 행복해서 눈물 날 것 같은 순간 있잖아요.